삶을 변화시키는 생명의 원리. 송구영신 메시지. 생명은 연결에 있다. 첫 번째. 시편 일 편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말씀은 제가 구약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신약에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을 가장 좋아하죠. 이 두 말씀이 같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요. 생명을 얻고 열매를 얻는 원리와 비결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연합, 하나됨을 전하고 있고 그것이 생명을 얻는 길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악인과 의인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반복해서 언급하고 있지요. 복 있는 사람과 의인은 같은 부류의 사람이고 악인과 죄인도 역시 같은 종류의 사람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을 의인과 악인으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결론을 말하자면 악인은 망하고 의인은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이 언급하고 있는 악인과 의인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근거로 악인과 의인을 구분하는 것일까요? 본문을 보면 그 구분의 기준이 재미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상식과 조금 달라요. 사절을 보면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합니다. 겨, 쭉정이. 이것과 알곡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요. 그런데 속은 다릅니다. 겨는 속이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악인과 의인의 겉으로 보기에는 별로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속으로 들어가면 다른 거죠. 악인은 속에는 내용이 없고 껍데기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선자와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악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겉모습이 흉악하고 조폭같이 생긴 사람이 아니고 오히려 겉으로 보기에 경건해 보이는 사람입니다.
남들이 성격 좋다고 인정하는 사람, 모범생으로 인정하는 사람이 성경의 악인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알곡 같지만 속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음란하다, 술꾼이다, 도둑놈이다. 이런 이들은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악인이라고 할 수 없어요. 겉과 속이 똑같으니까요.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의인은 열매를 맺으나 악인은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겉은 그럴듯하나 속은 진실한 사랑이 없고 주님께 대한 갈망이 없는 신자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교회에는 열심히 왔다 갔다 하고 기도도 하는데 속은 비었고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다고 하지요. 의인은 과실이 있어요. 잎사귀가 있어요. 마르지 않고 반짝반짝 예쁜 잎사귀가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열매가 없습니다. 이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외형만 그럴듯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외형뿐 아니라 속에 진실한 열매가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의 신앙을 보면 믿음으로 구원받고 거듭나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런 측면에 너무 치우치는 경향이 있어요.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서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것으로 다 된 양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열매를 요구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무런 열매가 없고 아무런 내면의 변화가 없으면서도 몇 가지 말씀에 근거해서 구원의 확신을 아주 자랑하는 이들도 있는데 그것은 그리 안전한 길이 아닙니다. 태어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 후에는 자라야 합니다. 주님은 아름다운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를 찍어버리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나무는 나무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나무는 사람의 상징이지요. 그러므로 나무의 열매란 그 사람의 성품적인 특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름다운 인격, 아름다운 삶, 향기가 있는 삶의 열매가 없는 사람은 자신이 찍힐 수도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축복받은 것을 볼 때 마음의 시기가 일어난다. 우리 안에서 이러한 열매가 일어난다면 어떨까요? 그것은 위험한 나무이며 위험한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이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조심스럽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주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알고 싶으면 자신이 맺고 있는 열매를 보면 됩니다. 외적으로 능력이 임하고 병을 고치고 전도해서 사람들을 잘 인도하기도 하는데 자신의 삶의 열매가 아름답지 않다면 그 사람은 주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기초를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하십니다. 열매가 없이 외형적으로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악인으로 인정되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의인으로 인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는 나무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일까요? 본문에서는 그 특별한 방법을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만 기록하고 있어요. 이 나무의 종류가 무엇인지, 굵은 나무인지 마른 나무인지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이것은 어떤 나무이든 상관없이 시냇가에 심겨지기만 하면 그 나무는 과실을 맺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나무는 뿌리를 통해 시냇가라는 수원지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생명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그래서 가뭄이 오든 어떤 상황이 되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의 인종과 상관없이 그 사람의 성격이나 어떤 특성과 상관없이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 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을 비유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무가 사람을 의미한다면 시냇가는 주님 자신이며 곧 천국의 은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무가 시냇가에 심겨져서 그 뿌리가 거대한 수원지에 연결되듯이 그 마음과 심령이 주님과 연결된 사람은 천국의 무한한 은총 속에 살아가며 천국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은혜의 물줄기와 연결되고 주님과 연결되는 것만이 열매 맺는 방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과 연결되는 것, 그 연결을 항상 유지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항상 천국의 은총을 누리고 열매를 맺는 비결입니다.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 복음과 말씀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해서 선하게 살아야 구원을 받고 은총을 얻으며 천국에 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선하게 살아서 천국 가는 것일까요? 선하게 살아서 주님을 경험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주님을 경험해서 그 결과로 선해지는 것일까요? 그것은 후자가 맞습니다. 주님을 경험하고 은혜를 받아야 선해지는 것이 맞지요.
변화된 삶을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변화된 삶을 살아야 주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아무도 주님을 경험할 수 없으며 천국에 이를 수 없습니다. 세리와 창기 같은 사람들도 주님을 경험하면 변화됩니다. 많은 이들이 아직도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의 아들 주원이가 자주 말합니다. 아빠, 열심히 할게요. 착하게 살게요. 제가 대답하지요. 주원아, 열심히 하는 게 아니야. 노력하는 게 아니야. 부모님 말씀 들으려고 내가 노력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넌 착하게 살 수 없어. 우리 중에 선한 사람이 누가 있나요? 모든 이가 선하고 아름답다고 인정하는 이에게 찾아가서 당신은 선한 사람이냐고 물어보면 그는 자기 속에 얼마나 많은 악과 어둠이 있는지를 고백할 것입니다.